안녕 여러분들, 나는 규태고 오늘 할 게임은 살인의 시간이라는 게임입니다. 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서 지루할 것 같네요. 술래는 뉴비네요. 이 뉴비를 피해서 도망을 쳐야 합니다. 안 도망치면은 큰일 날 수도 있어요. 왜냐하면은 저 빨간색으로 뜨는 사람한테 죽을 시, 당할 시 로비로 가서 로비로 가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뛰고 스킬을 쓰며 잘 살아남아야 합니다. 그러면은 배속 Q! 자, 다른 술래가 되었는데요. 이 다른 술래를 피해서 한번 잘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? <laughs> 너무 어려울 것 같네요. 이거를 쇼츠로 올려보려고 했는데 못 올릴 것 같네요. 제가 최근에 조금 쉬려고 하였는데 쉬는 것을 까먹고 하하, 아이 너무 많이 쉬어버렸네요. 죄송합니다. 앞으로 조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클론 스킬입니다. 요걸로 제가 나중에 제 친구들을 몰카를 할 예정입니다. 잠깐만요. 술래가 제 옆에 있었습니다. 와, 죽을 뻔했네요. 휴, 피해도 다행이군요. 빨리 도망칩니다. 술래가 왜 저를 쫓아오는 기분이 들까요? 아, 아니었네요. 제 기분 탓이었네요. 하하. 큰일 날 뻔했습니다. 또 술래가 다른 사람이 되었는데. 뭐야. 갑자기 이동기가 멈췄었네요. 뭐였지? 빨리 깔려라. 자, 이제 좀 있으면 오버타임입니다. 벌써 오버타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신기하네요. 1인칭으로 하니까 더 재밌는데? 신박감 크다. 여러분들도 한번 살인자의 시간을 하실 때 1인칭으로 해보세요. 자, 술래가 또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. 그런데 왜 술래가 두 명인 것 같은 기분이 들까요? 저만 되는 건가요? 자, 빨리 끝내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제가 술래가 되었네요. 한번 사람을 죽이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던져서 던질 수도 있습니다. 이러면은 크레딧을 봤죠? 크레딧은 검, 검스킨, emote 등등을 여러 가지 살 수 있습니다. 아, 죽었네요. 그럼 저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빠이빠이.